안녕하세요, EunchanTV의 윤채입니다. 오늘 할 게임은 토일렛 타워 디펜스. 제 인벤토리에 새로운 유닛입니다. 바로 쉴드 카메라맨 얻었습니다. 샀습니다, 로벅스로. 그리고 여기 브이아이피 리워드로 업데이트 되었더라고요. 제가 브이아이피였는데 나는 이거 왜 안 줘? 아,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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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브이아이피 리 그리고 나중에 이거 godly pet 뽑을 테니까 보는 걸 빨리 보고 싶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뭐야? 아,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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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일단 파라다이스가 가장 무난무난하긴 하거든요. 파라다이스가 좀 시, 좀 처음 나왔을 땐 되게 어려운 거라고 생각했는데 엄청 쉬운 거예요. 엄청 쉬운 거란 말이에요, 사실. 그러니까 파라다이스로 빨리 갑시다. 자, 이제 소환해 보겠습니다. 여기다가 따 하면은 뭐야, 방패로 때리네. 아, 좀 소리가 큰, 큰 거 같기도 하고. 소리가 큰 거 같으니까 한 칸으로 하자. 소리 작게 했는데 왜 이렇게 소리 크지? 얘만? 됐다. 됐다, 됐다. 줄었다. 좋아, 잘 막고 있어. 근데 데미지가 사백이긴 한데 쿨 타운이 짧아가지고 이게 쿨 타운이 짧아가지고 조금 애매하긴 해요. 쿨 타운이 짧아가지고 조금 애매하긴 해요. 바로 업그레이드 해주고, 그리고 아, 업그레이드 하는 것보다는 하나 더 설치해야겠다. 이백, 이백오십 원 되면은 하나 더 설치할게요. 왜 하나 더 설치하냐면은 쿨 타운이 부족해갖고 다 이런 빠른 애들을 많이 놓친단 말이에요. 그래가지고 좀 느린 애들은 다 잡는데 좀 쿨 타임 부족한 걸 채워주기 위해서 여기 하나 더 설치할게요. 잠깐만, 재우는 애 나왔는데? 재우는 애, 뭐야? 재우는 애가 한 번에 사라져버렸는데요? 아, 설마?
설마 재원언니 뭔가 발사하는데 그거 방패로 막았니? 근데 왜, 바, <laughs> 근데 왜, 아니, 토일렛이 공격했는데 자기가 죽는데? 뭐 반사 능력이 있나, 방패에 무슨? <laughs> 아니, 아니, 이게 뭐야? 이게 뭐야? 아니, 이게 뭐냐고. 아, 잠깐만, 일단은, 이런 계속 놓치니까, 소환해주고, 그리고 업그레이드 했을 때 비교해보니까 조금 옷을 갈아입은 것 같다. 쿨다운이, 쿨다운 언제 좋아지려나? 따, 따. 자, 일단 모두 다 업그레이드 해주고, 어, 다음 업그레이드일 때, 쿨타임이, 쿨, 아, 아, 쿨타임이 영 점, 어, 영 점, 영 점 이오 초 줄어들게, 어? 그냥 바로 죽는데? 그 미니건, 미니건 체력 많으니까 조금 그래도 진짜로 바로 죽는 건지 아니면 데미지가 센 건지 볼 수 있겠죠? 아, 데미지가 센 건가 그냥? 데미지가 센 건가 그냥? 어, 애매하다. 애매해. 애매해. 자, 또 옵니다. 또 옵니다. 또 옵니다. 어, 뭐야. 이거, 이거 봤어요? 이거 봤어. 아, 방패로 반사하나 보다. 이거 반사나, 뭐, 데미지가 재우면은, 데미지가 들어가나 본데, 대-, 배로 뭐 들어가는 건가? 어, 모르겠어. 일단은, 업그레이드, 업그레이드, 업그레이드. 어, 뭐, 그래도 잘 되고 있습니다. 아, 근데 생각해보니까 나 all skip으로 하고 있었지? 아, 그리고 십칠 라운드가 위기 라운드거든요. 하드곤, 마, 나이트메어건? 나이트메어건? 나이트메어건, 하드건, 십칠 라운드가 첫 번째 위기 라운드인데, 아닌가? 십사 라운드가, 아니, 십칠 라운드도 어쨌든 위기 라운드인데 한번 버티는지 봅시다. 어, 보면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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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위기 아닐지도. 위기 아닐지도. 게다가 이거 한 번, 한 번도 안 잤어요. 한 번도 안 잤어. 지금 거의 삼천 원이 모이는데 곧 한번, 이게 마지막 업그레이드겠지?
근데 대부분, 대부분, 아, 그리고 없었더라고요. 착하면 저는 있어가지고 엄청 좋, 엄청 좋을 수도 있어요. 왜냐면은 있는 사, 가치가 엄청나게 높아질 수도 있기 때문이죠. 한정판이 됐, 이제 한정판이 됐기 때문에. 따. 좋아. 따. 오! 방패가, 방패가 투명해지고 뭔가, 어? 앉아! 진짜 원래 이거 강역으로 재우는 애거든요? 얘는? 왜, 얘 진짜, 진짜 재우려고 하면은, 근데 그거 되긴 한다. 그거 되긴 해요. 그, <laughs> 데미지를 받아. 살짝 멈추는데 갑자기 데미지 받았어. 멈추는 게 재우려고 멈추는 거고. 근데 그거, 그거 바로 데미지 받았어. 너무 쉽네. 음, 보스 어딨어? 보스, 보스 토일렛 사 점 영도 아니고 삼 점 영? 그냥 껌이다. 보스 노는 거 봐. 보스가, 보스? 예! 클리어! 네, 이제 이 영상은 마무리했고요. 다음 영상에서는 패시블 에디터 구십구 영상 올린 다음에 뽑기 영상까지 한번 올려보도록 할게요. 그럼 안녕! 뿅. 뿅.